피지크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 피지크 왕국입니다. 운동 다이어트 식품 최고의 사이트인 랭킹닭컴이 9주년을 맞이해 각종 할인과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뒤쪽에 나오니 좋은 가격으로 제품들 구매하시고 스타일러, 비스포크, 애플워치 등의 경품도 응모하시기 바랍니다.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운동 유튜버인 제프 캐벌리어는 다이어트 시에 사라져야 할 잘못된 4가지 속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지방을 먹으면 지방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지방을 섭취하는 단순한 행위로 지방이 축적되지는 않습니다. 지방뿐만 아니라 탄수화물, 단백질 역시도 하루 활동량보다 많이 섭취하게 되면 지방으로 변환됩니다. 제프의 말처럼 지방을 먹는다고 그것들이 모두 지방으로 저장되지는 않습니다. 그 예로 우리 몸의 세포 껍질들은 모두 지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무기질인 인과 지방이 합쳐진 인지질 이중층 구조가 우리 몸의 세포 껍질을 만들어 외부 물질이 마음대로 투과하지 못하게 막아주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 외에도 뇌 역시도 절반 이상이 지방으로 구성되어 있고 각종 호르몬의 재료로도 지방이 사용됩니다. 따라서 좋은 지방 섭취는 뇌를 건강하게 하고 호르몬 활성과 세포의 회복을 도와주는 중요한 기능들이 잘 돌아가게 해줍니다. 두 번째 잘못된 속설은 저녁 6시 이후에 먹는 음식들은 지방으로 저장된다는 것입니다. 하루에 섭취하는 총량에 따라서 살이 찌거나 빠지는 것이지 일정 시간에 먹는다고 살이 찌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루 유지 칼로리가 2000이면 그 2000 안에서 어느 시간에 섭취하든 인체 체지방량은 비슷하게 유지됩니다. 제프의 개인적인 경험으로도 그는 매일 저녁 10시 30분쯤에 저녁을 먹는 것을 3개월 동안 해보았을 때 체지방 레벨에 거의 변화가 없었다고 합니다. 우리 인체는 섭취량이 필요량을 넘어가면 지방이 늘어나는 것이지 일정 시간을 트리거로 해서 지금부터 먹는 것을 지방으로 더 만들라고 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버려야 될 다이어트 팁은 비건으로 근육을 만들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근육을 만드는 데 필요한 체중당 단백질의 총량에는 여러 의견들이 있지만 채식으로도 그 양을 얼마든지 채울 수 있습니다. 채식으로도 키노아, 병아리콩 등의 충분한 단백질 식품들이 있으며 보충제 또한 완두콩 단백질 분말도 있습니다. 따라서 완전 채식으로도 충분한 단백질 섭취가 가능하며 근육 또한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 속설은 보충제와 지방 감소제 등을 복용만 하면 내 근육과 복근이 더 찢어지게 갈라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적절한 식이와 운동 없이 보충제와 팻 버너 같은 다이어트 보조제를 섭취하면서 살이 빠지고 몸매가 나올 거라고 기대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우리의 이러한 간절한 바람을 이용하여 국내에도 여러 제품들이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불티나게 팔려나갑니다. 대부분의 다이어트 보조제들에 들어간 성분들은 대동소이합니다. 카테킨, 카페인, 카르니틴, 가르니시아, 최근에 시서스 가루 등도 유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을 아이허브 등에서 단일 성분으로 구매하면 가격이 얼마 되지 않지만 국내에서는 스타들을 이용한 CF와 마케팅으로 같은 성분을 포장지만 예쁘게 만들어 거의 10배에 가까운 가격들을 받고는 합니다. 제프는 당신이 계획에 맞춘 깨끗하고 좋은 식단을 하고 있다면 거기에 더해서 보조제가 시너지 효과를 줄 수는 있겠지만 아무런 계획 없는 단순 보조제 섭취는 크게 득이 되긴 힘들다고 합니다. 보조제는 말 그대로 좋은 식단과 영양을 보조해주는 보조제일 뿐입니다. 늘 돌고 돌아 도착하는 한 가지 결론, 제일 중요한 것은 기본적인 식단과 운동에 충실하는 것이며 잘못된 속설과 영양 등에 현혹되어 여러분의 아까운 시간과 돈을 낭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가장 좋은 것은 식품의 형태이며 나머지 보충제나 보조제는 식품을 보충 보조해줄 뿐입니다. 국내 최고 다이어트 식품 판매업체인 랭킹닭컴에서는 먹기 편하고 맛 좋은 식품들을 9주년을 기념해서 혜자스러운 패키지 행사로 랭킹닭컴 베스트 패키지 두 종류를 7월 한 달간 판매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패키지는 내돈내산 리얼 후기들이 증명하는 최고의 제품들을 모아놓은 베스트 패키지, 두 번째는 최근에 나온 신제품들을 모아놓은 패키지입니다. 두 패키지 모두 30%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으며 이 패키지를 구매만 해도 LG 스타일러, 삼성 비스포크 공기청정기, 애플워치, 랭킹닭컴 1만원 쿠폰까지 9주년을 맞이해 999명에게 선물을 드린다고 하니 최고의 가격과 이벤트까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시청 감사합니다.